해봅시다. 해보자. 도현아. 도현이 껴. 전도현.
배달 맞아.
쳐다보세요. 이거 어려운 문제입니다. 석주. 명상 중이야? 어? 쳐다봐요. 수열 요놈의 AN을 이렇게 정의한대요. 3의 K승이 자연수가 되게 하는 음이 아닌 정수 K의 최대값이라 하자. 내가 한번 예를 들어줄게요. 그럼 만약에 A9를 구해볼게. 어? A9는 얼마일까요? A9는 3분의 3K, 3의 K승분의 9가 얘가 자연수게 되게 만드는 K값의 최대값이에요.
2조 2.
그럼 2죠? 그럼 얘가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A9은 2라고 적히겠죠?
예.
그럼 또 물어볼게. A18은 얼마일까요?
2. 아마 2. 2.
A18은 마찬가지로 3의 K승분의 18이 자연수게 되게 만드는 K값의 최대값이죠.
2.
2 맞죠?
예.
야, A9랑 A18이 지금 둘 다 값이 같은 이유가 뭘까?
배수라서.
자연수라서.
3의 배수. 아니야. 9의 배수가.
3의 제곱일 때 그러잖아요.
자,
3의 제곱가 나온다 했잖아.
9라는 숫자는 3의 제곱이고요. 얘는 2 곱하기 3의 제곱이에요.
와.
결국 우리가 이 2라는 숫자는 왜 등장했냐면 요게 3이란 인수를 두 개 갖고 있기 때문이야, 사실은. 그렇죠?
아, 예. 예.
그래서 그래. A27을 구해보면 이거는 3이 나와요.
예.
이게 됩니까?
예.
3의 3제곱이랑
3의 세제곱이니까.
맞아요? 그럼 A의 54도 3이 나옵니다.
네.
그렇겠죠?
예.
이런 식이에요. 그러면 문제에서 지금 묻기를 A의 M이란 놈이 3이래요. 그럼 M 값이 그럼 뭘까요? M 값은 뭔지 모르겠지만 M 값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3의 3승을 인수로 갖고 있는 뭔가의 놈일 거예요.
3의 아, 그럼
그렇겠죠? 그렇겠죠?
369일 때만
맞아요. 그러면 난 그냥 M을 힘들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3의 3승으로 놔버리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놔도 되죠?
네.
그럼 이렇게 놓고 그냥 이 값을 한번 구해볼 건데 얘들아, 그러면은 A의 27이 첫 놈이지. 그래, A의 M 값은 3이고요. A의 2M 값은 얼마일까요? 이거 A 얼마 말하는 거야? A의 54 말하는 거죠. 그치?
3안
똑같이 3이에요. 근데 A의 3M은 얘는 4가 될 거예요.
4
왜? A의 3M이라는 놈 자체가 3이 한번 여기 더 곱해지죠.
3이 한 번 더. 3이 한 번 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3이라는 인수가 몇 개로 바뀌어요?
4개.
4개로 바뀌죠.
4개.
그쵸? 그럼 얘가 4가 된단 말이죠.
네.
그럼 A의 4M은
5.
4M 3.
이거 3이에요.
네.
다시 돌아오는 거죠.
왜 3이겠어요? 잘 봐요. 얘가 여기 4배를 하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된단 말이지?
예, 상관없어요, 그럼.
얘는 3이라는 인수를 그대로 3개만 갖고 있죠? 맞아요?
네.
다시 3으로 돌아옵니다. A5M은
3.
얼마?
3.
3이에요.
6M이 4.
A6M은 이게 4예요. 돼요? 왜? 요 6이라는 숫자가 2 곱하기 3이거든. 결국 3이라는 인수가 또 하나 추가된단 말이에요.
아, 이해했다, 이거.
맞아요? 요런 식이에요. 그래서 다 구해보면 A7M도 3이고요. A8M도 3인데 A9M이 중요합니다.
A 9M 5.
A9M은 5가 돼요.
5죠. 3이 제곱이니까.
왜? 9M은 여기다 적어보면 여기 9M을 적으면 3의 제곱이 곱해지잖아. 그쵸? 그럼 요런 놈을 이거 쉽게 말하면 이거잖아. 위에 문제 정의에 따라 3에서 3의 K분의 3의 5승을 얘를 자연수로 만드는 K값의 최대값이 얼마예요? 5라는 거예요. 그쵸? 그럼 얘가 5고 A10M은 똑같이 3이죠?
네.
10M이냐고? 그쵸? 그럼 이거 다 더하면 정답이 아마 34가 나올 겁니다.
네.
5번.
맞다.
한 번이라도 뭐야?